고이 아이 반 아 학생들 미안합니다. 내가 지금 녹화를 못해서 빨리 다시 할게. 하지만 우리의 자원이 의미의 역사와 함께 오는 반면에, 예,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다음 보면 그것들이, 그 자원이 어떻게 의미를 가지게 되는지는 근데 언제, 언제 at a particular communicative moment, 특정한 대화의 순간에. 자, 그것이 항상 어떻게 되어 있다? 협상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열려 있습니다. 그럼 이게 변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아니면 정해져 있다는 얘기야? 협상과 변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요것만 자, 사실 봐도 답을 찾을 수가 있어. 들어가 볼게. 자, the linguistic resources. 아, 그러면 이 resource는 뭐에 관련된 거다? 언어에 관련된 거다. 이 언어적 원천은요. 근데 어떤 언어적 원천? We choose to use. 우리가 사, 사용하기로 선택한 언어적 원천은 do not come, 오지 않습니다. To us, 우리에게. 자, 어떤 식으로 오지 않아? As empty forms.
비어있는.
그치, 비어있는 형태로 오지 않아요. 자, 니네가 언어의 형식을 배운데 그게 텅 빈 상태로 와?
아니요.
아니야, 뭔가 가지고 와. 그지? 의미 같은 거, 형태를. 근데 뭐 한 텅 빈 형태로 오진 않는다? Ready to be filled. 채워지기를 기다리는 형태로 오진 않습니다. 근데 뭘로 채워지기를? Our personal intentions.
개인적인 의도를.
그치? 우리의 개인적인 의도를 가지고 채워지기를 기다리는 그런 텅 빈 형태로 오는 게 아니에요. 언어라는 것은. 자, 그렇다기보다는 rather they come to us. 그것들은 우리에게 오죠. 근데 어떻게 와요? With meanings. 어떤 의미를 가지고 오는 거야. 언어의 원천이라고 하는 것은. 근데 어떤 의미야? Already embedded. 얘들아, embed는 어디에 박혀 있다는 건데 어떤 느낌이냐면 그 외에 아이, 자꾸 생각이 안 나. 그 지구과학 시간에 이렇게 토양이 종류별로 이렇게 쌓이는 걸 뭐라고 하지?
해적.
그래, 지층.
해적.
지층. <laughs> 그 지층에 뭐가 이렇게 그 화석 같은 게 딱 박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뭐 하다 그랬니? 어, 이미 그것들에게 안에 박혀 있는 의미를 가진 채로 우리에게 옵니다. 자, 그러면 이 언어적 원천이라고 하는 것은 좀 다른 색깔 사용해 볼게. 정해져 있다는 얘기야? 아니면 변한다는 얘기야? 정해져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미 의, 의미를 가진 채로 온대. 빈 형태로 오지 않는데. 됐어요? 아까 negotiation 잘 기억하라 했죠? 이건 뭐고? 협상 가능, 변화 가능이고 지금 첫 번째 문장에서 한 얘기는 뭔데? 어, 정해져 있다. 언어의 원천은. 자, 됐습니까? 네, 쭉 내려갈게요. 시간 관계상도 있고 어, 이 번 다음에 한번 해보자. 자, 여기서 계속 정해진 얘기를 하고 however이 있으니까 이 앞에는 뭐여야 돼? 정해진다 끝나야 돼요. 그 다음 이 문장 뒤에는 그치, 뭔가 변한다는 얘기가 와줘야 돼. 그 사이에 얘를 딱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번 다음 문장 해보면요. The linguistic resources we choose to use.
해줘.
우리가 사용하기로 선택하는 언어적 자원은
음. 그치. 언제? 특정한, 특정한 대화의 순간에 사용하고자 선택하는 언어적인 자원은 자, come to this moment.
특정한 대화 순간에
이러한 순간에 옵니다. 자, 뭘 가지고는 보세요. 지금 뭘 찾아야 돼? 정해져 있는 건지 변하는 건지만 찾으면 돼. 근데 conventionalized history예요.
관습화된.
관습화된 역사와 함께 옵니다. 그럼 관습화라는 거는 정해졌다는 얘기야? 아니면 협상 가능하다는 얘기야?
정해져.
정해졌다는 얘기죠. 관습이라는 건 굳어졌다는 얘긴데. 그러니까 이건 뭘로 가져야 돼? 노란색으로 가져야 돼. 앞에 있는 거랑 같은 얘기 하는 거예요. 이번에 넣을 수 있어? 못 넣어? 못 넣어. 자, 그럼 삼 번 다음 한번 해볼게요. 정해져 있다는 얘기인지 바뀔 수 있다는 건지. It is their conventionality.
아.
그쵸. 이것도 어떻게? <laughs> 자, 뭐 하는 것은 그것들의 무슨 성? 관습성입니다. 자, 관습성이라는 거는 정해진 거 아니면 변하는 거야? 정해진 거잖아요. 자, 뭐 하는 것이 관습성. 사실 이거 it 강조, 강조 구문이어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뭐 하는 게 그것들의 관습성이냐면 binds us to some degree. 우리를 어, 어떤 정도로 묶어.
묶는 정도로.
자, 어떤 방법으로요? 특별한 방법으로. 근데 뭐, 뭘 하는 특별한 방법? Realize our collective history. 우리의 그치, 집단적인 역사를 어, 실현시키는 방법으로.
실현. 역사를 실현시.
그러니까 집단적으로 똑같은 관습화된 거지. 정해진 거잖아요. 사 번 다음 볼게요. Thus. 그러므로 in our individual uses of our linguistic resources. 어디에 있어서? 우리의 개인적인 사용에 있어서. 뭐의 개인적인 사용이요? 우리의 언어적인 원천의 개인적인 사용에 있어서. 여기까지는 전명구였고 주어는 we. 우리는요. accomplish. 달성합니다. Two actions simultaneously. 자, simultaneously 무슨 뜻이에요?
동시에.
그렇지. 동시에 뭐를? 두 가지 행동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가지 행동이라면 지금 뭐랑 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첫 번째는 관습적인 것, 정해진 것. 두 번째는 변화 가능한 것, 협상 가능한 것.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들어가야 돼? 답은 사 번인 거지. 그리고 하나만 더 하면 오 번에서도 무슨 얘기하는지 보자. We create their typical historical context of use and at the same time. 자, 앞부분은 뭐야? 우리는 <laughs> 너무 빠르지? <laughs> 괜찮아? 자, 우리는 만들어낼 수 있어. 그것들의 typical은 뭔데? 전형적인. 이거는 뭐야? 고정이야? 아니면 협상이야? 고정이에요. 전형적이고 역사적인 어, 맥락의 사용, 사용의 맥락을 창조할 수 있고 at the same time 동시에 we position ourselves in relation to this context. 어떻게 할 수 있다? 우리는 어, 입장을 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뭐랑 관련해서? 이러한 맥락에 관련해서 입장을 취할 수 있어. 이건 무슨 말인데 뭐 할 수 있다? 그치? 타협할 수 있다는 내용을 한 거지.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뭐기 때문에 어, 변화 가능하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사 번에 넣는 게 맞다. However로 그걸 시작하는 게 맞다. 이렇게.
자, 삼십구 번. 와, 얘들아 미치겠다. 사- 칠 분 남았는데 난 두 개를 해야 돼. 이거 녹화도 해야 돼, 이거. 그 중간에 못한 거는 꼭 진짜 꼭 들어. 너네가 안 듣고 그럴 거면 나 일주일에 한 회씩 못해. 그냥 한 회를 솔직히 한 달 내내 해도 되거든요. 너네 한 회 하는데 몇 개 질문 처리해? 십팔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몇 개지? 아무튼 엄청 많은 질문 처리하는 거잖아. <laughs> 만약에 이걸 다 제대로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 수준까지 처리를 못할 거면 빨리 안 나가는 게 나아요. 그래도 일주일에 하나, 한 회씩은 나가면 좋잖아.
네.
어, 가볼게요. 자, 사, 삼십구 번에서 however 또 나오네. 중요하겠죠? 하지만
인간 추론.
네, human reasoning is. 자, reason 아니 나 이거 설명 너무 하고 싶은데. 자, reason이요. 무슨 뜻이죠?
추론.
어, 그렇지. 동사로는 추론하다.
이유.
맞아요. 명사로는 이유. 그 다음에 어, 하나 더 있거든.
논거.
그치. 근거라는 뜻이 있고 논거 더 멋있는 말이죠. 어, 논거, 근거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이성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성.
이성, 이성적인 할 때. 그 남녀 이성 말고. 그리고 추론하다는 reasoning 이렇게 붙어서 어 이거 그거 연중이 연중 연중이 누구지? 연종이 수업 시간 했는데 reasoning 하면 뭐였어?
이야. 아, 꺼져라 그냥.
아니, 그러지 마. 뭐 연종이 수업 엄청 열심히 듣잖아. 야, 너 빨리 말해. 추론이라는 거는 reasoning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역대급으로 잘 봤어요, 쌤.
진짜? 오, 나한테 사진 찍어 보내고 채점해보자. 사진 먼저 찍어 보냈어요.
어, 진짜 웃음벨이네.
자, 그래서 인간의 지금 reason은 무조건 뭐라고요? 추론이라고요. 왜냐하면 reason이 추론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자, 인간의 추론은 여전히 자, notoriously 무슨 뜻? 악명 높게. 그리고 be prone to 하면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하기 쉽다.
하기 쉬운. 혼란스럽.
어, 자, 여러분의 추론은 어땠, 어떻습니까? 뭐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좋아, 나빠?
플러스.
그래, 엄청 훌륭하네. 난 나의 추론은 거의 쓰레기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자, 그래서 이 사람 생각에는 인간의 추론은 여전히 악명 높게 confusion 하기 쉽대.
혼란한.
혼란하기 쉽고요. 또 에러. 어, 오류를 가지기 쉽습니다.
오류.
그럼 인간의 추론에 있어서 자, 좋단 얘기를 한 거야? 아니면 별로란 얘기 한 거야?
별로.
별로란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however이잖아. however로 시작했잖아. 그럼 이 앞에는 뭐가 있어야 돼?
음.
어, 좋다는 내용이 나오고 이제부터 인간의 추론을 까야지.
좋은 내용.
자, 그러면 음, 이게 에이아이에 대한 얘기인데 근데 앞부분은 첫 번째 문장을 해볼게. 자, going beyond very simple algorithm. 아주 단순한 알고리즘을 넘어서서 some 에이아이 based tools. 몇몇의 에이아이 base를 가진 그런 도구들은 자, 뭐 하고 있다? hold out. 뭐 가지고 있다. Promise of supporting better causal and 그치, 가능성을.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은 에이아이가 우리에게 좀 좋은 걸 가능, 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인간의 추론이 어떻다는 안 나왔어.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humans have부터 나오거든요. 여기서부터 볼게. Humans have a natural ability. 인간은 가지고 있다. 뭐를? 그치, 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 할 자연적인 능- 능력? Build causal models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인과 모델을 형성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인간의 추론이 플러스라는 거야, 마이너스라는 거야? 플러스라는 거죠. 능력을 가지고 있다며. 그래서 여기는 플러스야. 아, 빨간색 하고 싶었는데. 그럼 for example이면 얘들아, 이게 뒤에 내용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달라질 수 있는 거지. 보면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의사, 그 에이아이는 못하는데 의사는 환자들을 더 잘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럼 인간의 추론에 대해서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플러스야. 그럼 이제 삼 번 한번 가볼게.
여기 help helpful까지 쭉 플러스.
어. 잠깐만. 이거 플러스야?
플러스 아니에요?
그럼 답이 사 번이어야지.
마이너스예요?
얘가 지금 마이너스니까.
아, 그런가? 아, 그러네.
어, 자, 볼게요. 자, 이러한 경우에 supporting human reasoning with more structured 에이아이-based tools. 어, 지지하는 것은 뭐를? 인간의 추론을 뭘로 도와주는 것? 좀 더, 그렇지, 체계화된 에이아이 tool을, base를 가진 tool로 지지하는 것은, 봐봐요.
체계화. 네.
인간의 추론을 뭘로 도와주고 있어? 에이아이로 도와주고 있어.
에이아이
그럼 인간이 잘한다는 얘기야, 잘 못한다는 얘기야? 잘 못한다는 얘기 앞에 있어야죠.
못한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몇 번? 삼 번.
음,
야, 이 분 남았다. 자, 사십 번.
사 번.
자, <laughs> 아니, 좀만, <laughs> 잠깐만.
사 번.
자, social condition, 사회적인 상황입니다. 근데 어디에 있어서요? 크고 산업적인 도시의 사회적인 어떤 상황이, 자, made, 만듭니다.
네.
어, 도시 사회를. 근데 뒤에 보니까, 아, 도시 사회가 뭐뭐 하도록 만드는 거네. 근데 뭐를요? Informal controls. 음, 비공식적인 규제를 뭐 하게 만듭니다. 근데 뭐에 대한 비공, 비공식적인 규제야? 마을이나 작은 타운에 있는. 자, 지금 있잖아. 오십구 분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 시간은 난 또 늦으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수학도 봐야 되고, 그죠? 그 지민쌤한테 너무 실례기 때문에. 어, 오늘 수학 수업 끝났구나.
수학 가야 돼요.
수학 끝났구나. 수학 없구나.
수학 가야 돼요.
수학 없지, 솔직히 얘기해. 끝났지? 오케이.
가야 돼요.
너 끝났잖아. 오늘 다섯 시에 한다 그랬어, 애들이.
네? 수학 가야 돼요. 네, 저 저희도 수학
오 분, 오 분은 괜찮지 않아요?
오 분이요?
음.
빨리 하죠. 오 분이면은 한다면 한글이고
그죠? 빨리 해도 되죠? 자, 이 뒤에 바로 진짜 여섯, 여덟 시 땡 하고 수학 가야 되는 사람 솔직히 있으면 손 들어.
땡땡.
지훈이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오늘 역대급으로 안 좋은데 나 진짜 딱 오 분만 할게. 알겠죠? 요거는 빨리 할 수 있으니까요. 아, 진짜 좀 그런 소리 좀 그만해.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이.
아이고. 자, 아무튼 어디까지 했지? 옛날엔 도시가 없었어요. 그래서 도시가 커졌죠. 어, 그 커진 도시에 대한 사회적인 상황은 뭐를 만들었냐면 urban이 도시라는 거야. 도시 사회가 어, 이런 비공식적인 규제를 뭐뭐 하게 만들었대. 근데 이 비공식적인 규제는 누구의 규제냐면 시골이야, 시골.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 그럼 도시가 시골의 비공식적 규제를 뭐뭐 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면 그 규제란 측면에서 보면 도시의 규제와 시골의 규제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어디가 더 공식적이고 어디가 더 비공식적인 것 같아?
시골이 비공식적이고.
그쵸? 시골은 굉장히 비공식적인 게 많아요. 그냥 아름아름으로 하는 거야. 뭐가 체계가 딱 있다기보다. 근데 도시는 서로 아름아름이 어디 있어? 누가 어디 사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체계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냥 상황만 봐도 A에는 플러스가 나올 것 같아? 마이너스가 나올 것 같아?
마이너스.
도, 그 시골의 비공식적인 규제를 못하게 할 것 같습니다. 없애버릴 것 같습니다. 그런 게 나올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이건 우리의 추론이고 위에서 우리 여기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어디에 답이 있냐면 the city부터 줄칠게요. The city.
있었어.
어. 자, dissolve 하면 무슨 뜻이야? 굉장히 중요한 뜻이야, 이거.
해체.
어, 해체하다. 그렇지. 도시는 해체합니다. 딱 나오잖아. 비공식적인 규제를. 자, 해체한다는 게 어떤 거죠?
없앤다.
없앤다는 거야. 그지? 해체, 가 이런 거잖아요. 자, 그러면 A번에 이 도시가 비공식적인 규제를 못하게 한다, 없앤다라고 하려면 몇 번이 가능한가요?
일 번, 사 번.
그치, 일 번이랑 사 번이 가능해요. <laughs> 빨리 대답하고 끝내주려고. 거의 영 점 일 초 만에 스피드로 현우가 지금 <laughs> 힘을 내고 있어. 자, 그 다음에 introducing의 이 ing는 쉼표 ing니까 뭐 뭐를 도입하면서 이런 거구나. 그치? 그걸 하려고 뭐를 도입한대. 자, 뭐를 도입하냐 하니 measure를 도입한대. measure는 조치, 어, 수단, 조치.
기간.
조치 맞지? 조치.
음.
음. 자, 어떤 조치를 도입하는지 한번 찾아보자. 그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어요. 한번 줄 쳐보세요. Urban society have developed a wide range of method. 어, method 나왔다. 그치?
네.
어, 도시가 어떤 조치를 취하냐면 어, to control urban behavior.
도시의 행동을 통제하다.
어, 도시의 행동을, 그치. 컨트롤하는. 그리고 these include, 여기 보세요. regulation. 자, 도시의 행동을 통제하는 조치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뭐를 포함한다?
규제.
규제를 포함합니다. 그럼 이제 답 한번 찾아, 찾아볼게요. 어떤 조치를 취함으로써 이걸 가능하게 한다? 그치, 제한적인 규제하는 거.
제한적인.
그거 해, 못해 이런 거죠. 자, 그럼 답이 몇 번? permissive 이거 고삼 그 단어 나왔는데 애들 많이 틀렸거든요.
허용적.
허용하는 permission에서 나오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허용적인 꼭 기억해 주세요. restrictive 무슨 뜻?
제한.
제한하는. 자, 답은 몇 번? 사 번.
사 번.
네. 수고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삼 번밖에 안 지났.